안녕하세요. 오늘 보내주신 자료들 어, 정말 흥미로운 게 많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전직 대통령 수사부터 시작해서 뭐 반도체 미래 기술, 에이아이, 심지어 개발자 이야기까지 아주 다양합니다.
네, 그렇죠.
이 핵심들만 좀 속속 뽑아서 같이 파헤쳐보죠.
좋습니다. 겉보기엔 좀 달라 보여도 어, 들여다보면 기술이나 법, 또 뭐 사람 사는 이야기 이런 게 다 얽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 연결고리를 찾아보는 시간이 되겠네요.
네, 자료 속 핵심 내용이랑 그 의미 중심으로 한번 풀어가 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첫 번째는 그 십이 삼 불법계엄 의혹 수사 관련 소식인데요.
네네.
경찰이 윤석열 전 대통령하고 경호처 관계자들이 썼던 보안폰 서버 있지 않습니까?
네네.
거기서 삭제된 데이터를 지금 복구 중이다. 이런 내용인데 이게 수사에서 왜 중요한 건가요?
아, 네. 이게 이제 핵심은 음, 윤 전 대통령이 자기 체포를 막으라고 경호처에 혹시 지시했는지, 그러니까 그 특수공무집행방해 혐의요.
네.
그거 관련 통화나 문자 기록을 찾아낼 수 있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죠.
아하.
근데 어, 기술적으로 좀 난관이 있어요. 그 서버 데이터가 이틀마다 자동 삭제되도록 설정돼 있거든요.
아, 이틀마다요? 그럼 복구가 쉽지 않겠네요.
네, 좀 어려울 수 있죠. 그리고 설령 복구에 성공한다 해도 이게 법적으로 증거로 쓰이려면 그 피해자 측 변호인 참여 보장 같은 절차를 또 잘 지켜야 하고요.
아, 절차적 정당성 문제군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 압수수색 영장에 적힌 혐의 있잖아요.
네.
그거랑 직접 관련 없는 내용이 만약 나와도 그걸 지금 진행 중인 재판 증거로 바로 쓰기는 좀 어렵다는 그런 법적인 한계도 좀 있고요.
단순히 기술적으로 복구하는 거랑은 또 다른 문제네요. 법적인 부분까지.
네, 그렇죠. 복잡합니다.
그래서 경찰이 그 대통령실 집무실 근처 씨씨티비 영상 확보도 시도하고 있다. 이것도 아마 같은 맥락이겠죠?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엔 좀 시야를 확 넓혀서 미래기술 쪽으로 가볼까요? 중국 연구진 소식인데 실리콘 없이 만든 트랜지스터가 나왔대요.
아, 네, 봤습니다.
근데 이게 인텔 최신 칩보다 사십 퍼센트나 빠르고 전력은 십 퍼센트 덜 쓴다. 이런 주장을 했어요. 이게 진짜면 와, 이거 정말 엄청난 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이게 사실이라면 정말 파급력이 클 텐데요. 그 베이징 대학 연구팀이 개발한 건데 비스무스라는 투디 소재를 썼다고 하더라고요.
비스무스요? 처음 들어보는 소재인데요?
네, 좀 생소하죠. 기존에 많이 쓰는 그 FinFET 구조랑은 다르게 지에이에프이티라고 해서 어, 전력이 흐르는 길 전체를 제어하는 부분이 이렇게 감싸는 구조예요.
아, 감싸는 구조.
네, 그래서 에너지 새는 걸 줄이고 성능을 확 끌어올렸다, 뭐 이런 주장입니다.
음.
지금 실리콘 반도체가 점점 작게 만드는데 한계가 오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미세화 한계.
이걸 뛰어넘을 수 있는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준 거죠. 물론 뭐 이게 대량 생산이 될지 안정성은 괜찮을지 이런 건 아직 지켜봐야 합니다.
아, 상용화까지는 아직 길이 좀 멀겠군요.
네, 연구진 비유가 재밌던데 기존 실리콘 기술이 뭐랄까 가던 길 빨리 가는 거였다면 이건 아예 다른 길로 바꿔타는 시도에 가깝다고 하더라고요.
오, 다른 길로 간다. 비유가 확 와닿는데요.
네.
근데 이런 최첨단 기술 말고도 지금 있는 강력한 에이아이 기술을 좀 더 쉽게 쓰려는 노력도 있잖아요. llama.cpp, 이게 딱 그런 예시죠.
아, 네, 맞습니다. llama.cpp. 이게 뭐냐면요. LLAMA 같은 아주 큰 에이아이 언어 모델 있잖아요.
네, 거대 언어 모델.
그걸 C 플러스 플러스 언어로 다시 구현한 거예요. 핵심은 이제 비싼 서버 장비 없이도 그냥 우리 쓰는 개인 컴퓨터나 스마트폰에서도 이런 에이아이 모델을 돌릴 수 있게 됐다는 거죠.
와, 정말요. 제 노트북에서도요?
네, 사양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가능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기술 문턱을 확 낮춘 거죠.
야, 이건 정말 많은 걸 바꿀 수 있겠는데요.
그렇죠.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 개발도 되게 활발해지고 있고요. 관련 도구나 뭐 유아이 같은 생태계도 계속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럼 실제로 이런 걸로 좀 재미있는 결과물도 나오고 있나요? 아, 그 폴란드어 특화 모델 Bielik 브이쓰리, 이게 그런 건가요?
네, 맞습니다. Bielik 브이쓰리, 이게 되게 주목할 만한 사례인데요. 모델 크기 자체는 비교적 작아요. 뭐 일 점 오 비, 사 점 오 비 파라미터 정도인데 성능은 굉장히 뛰어나다는 겁니다.
네.
기존 모델 구조를 좀 더 깊게 쌓고 depth upscaling, 특히 폴란드어 처리 방식을 자체 개발했어요. 에이피티 포라는 tokenizer인데
아, 자체 개발 tokenizer?
네, 효율을 엄청 높였고 학습 방법도 좀 조절하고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훨씬 큰 모델들하고 거의 비슷하거나 더 나은 성능을 보여줬다는 거예요.
와, 작은 모델로도요. 대단하네요.
네. 이게 뭘 의미하냐면 폴란드어처럼 상대적으로 데이터나 자원이 좀 부족한 언어 환경에서도 어, 창의적인 접근을 하면 고성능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다는 걸 보여준 거죠.
음,
단순히 모델만 만든 게 아니라 데이터 정제부터 평가, 심지어 학습 데이터 만드는 과정까지 엄청 세심하게 신경 썼더라고요.
정말 노력이 많이 들어갔군요.
네, 상당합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는 좀 더 현실로 데려와 볼까요? 어떤 개발자분이 휴가 중에 시스템 장애가 터져서 어, 윈도우 보안 시스템 더블유에스씨 내부를 막 파헤쳐야 했던 경험담이에요.
아, 네, 봤습니다. 그 DefendNet 도구 개발기.
네, 기술적인 내용도 흥미로운데 그 과정 자체가 되게 드라마틱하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단순히 기술적 문제 해결만 한 게 아니에요. 뭐 윈도우 내부의 복잡한 COM 에이피아이 분석하고 또 프로그램 보호 수준이나 디지털 서명 같은 걸로 이게 믿을 만한 프로그램인지 검증하는 로직을 파악하는 것도 어려운데 작업 환경이 최악이었던 거죠.
네.
에이알엠 맥북에서 이백십 밀리세컨드나 되는 네트워크 지연 시간을 견디면서 원격으로 윈도우 브이엠에 접속해서 디버깅을 해야 했으니까요.
이백십 밀리세컨드요? 와, 상상만 해도 답답하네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섀도우 피씨라는 유료 클라우드 피씨 서비스까지 구독하게 되고요.
아, 결국엔.
네, 근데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 뭐 설정 파일 경로를 잘못 찾는다거나 자동 실행할 때 전원 설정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거나 이런 예상치 못한 버그들이 계속 터지는 거죠.
휴가 중에 정말 고생 많으셨겠네요.
네.
그래서 이 이야기가 보여주는 게 우리가 보는 화려한 기술 발표 뒤에는 개발자들의 이런 끈기 또 현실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숨어 있다는 거죠.
오늘 이야기들을 이렇게 쭉 연결해 보니까 참 흥미롭네요. 뭐 정치 수사의 디지털 증거 문제부터 저 멀리 미래, 반도체, 에이아이 기술 최전선, 그리고 또 바로 우리 옆 개발자의 현실적인 고군분투까지.
네, 맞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술적, 법적, 또 인간적인 도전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거죠.
그러게요.
특히 아까 llama.cpp나 Bielik 모델처럼 강력한 기술이 점점 더 우리 손안에 가까워지고 또 특정 요구에 맞게 최적화되고 있다는 점이 참 인상 깊어요.
네, 기술의 민주화라고 할까요?
그렇죠. 이런 흐름이 앞으로 우리 사회나 기술 발전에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줄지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해 볼 점은요. 음, 이렇게 에이아이 도구가 더 쉬워지고 특정 문제에 맞게 만들 수 있게 되면서 우리가 아직 생각지도 못했던 어떤 틈새 문제들을 해결하는데 이게 어떻게 쓰일 수 있을까 하는 점이에요.
아, 틈새 문제 해결. 그것도 흥미로운 관점이네요.
네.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본 이야기들이 당신의 지적 호기심을 채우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흥미로운 자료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